건조하고 지친 피부, 무슨 방법이 없을까? 유가든 퍼펙트 오일 마스크로 보습, 영양, 탄력, 청정 효과를 느껴보세요. 유가든 퍼펙트 오일 마스크는 카멜리아 오일, 올리브 오일, 바이오 오일, 로즈 오일 4가지가 있어요. 유가든 마스크팩은 일반 마스크팩과 다르게 오일 마스크팩이에요. 스텝 1 페이스 오일과 스텝 2 시트 마스크로 구성돼 있어요. 스텝 1의 페이스 오일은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끈적임과 번들거림 없이 빠르게 흡수돼요. 또 즉각적이고 집중적으로 영양을 공급해줘요. 스텝 2의 시트 마스크는 얼굴과 목 시트로 나눠져 있어요. 실키 셀룰로스 시트지를 사용해 피부 밀착력과 투명감이 우수해요. 시트가 에센스를 충만하게 머금고 있어 얼굴과 목 피부에 촉촉하게 전달돼요. 15분에서 20분 동안 붙이고 떼어주세요. 유가든 팩으로 촉촉하고 탄력 있는 피부 완성!